전반전 경기 결과 사십삼 대 삼십팔의 점수, 케이비스타즈가 다섯 점을 앞서고 있습니다만 신한은행은 오늘 전체적인 이 점 슛의 확률이 좀 떨어지면서 필드골이 좀 떨어지긴 했습니다만 석점 슛이 지금 여섯 개나 들어갔던 전반전이었어요.
네, 저희 기록보다도 매끄러운 플레이로 사기 충전하는 데는 아주 좋은 플레이를 펼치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어, 단타 선수와 박지수 선수가 지금 두 자릿수 득점을 해주고 있는 KB스타즈 지금 사십삼 점으로 앞서가고 있고 정규리그 역전 우승을 예, 향해 마지막 또 희망을 이어가야 합니다. 자, 일 쿼터 주요 장면 다시 한번 살펴보죠. 김현주 선수가 일 쿼터에 거의 뭐 신한은행의 전득점을 모두 책임져 주면서 상당히 산뜻한 출발을 했고요. 심성영이 빼준 공을 박지수 선수가 잘 마무리하는 장면입니다. 오늘도 역시 박지수 선수는 건재합니다. 자, 김현주의 가로채기 그리고 레이업 득점까지. 컨디션이 뭐 나, 네, 슛 컨디션이 좋다고 이야기를 또 해줬거든요.
네, 공격에서 동료들이 만들어준 슛도 성공을 잘하고 있지만 수비로서 또 인터셉트 후에 득점도 잘하고 있는 김현주 선수네요.
그렇습니다. 김현주의 석점. 예, 김현주 선수는 오늘 전반전에 십일 득점. 필드골이 팔십 퍼센트군요. 예, 석점도 세 개 던져서 두 개 성공을 해줬고요. 예, 박지수가 골밑에서 계속 두드렸고 역시 뭐, 예, 단타스 선수와 호흡 계속 잘 맞추고 있습니다. 식스맨의 활약도 오늘도 계속 좀 나올 수밖에 없는 신한은행인데요. 플레이오프 진출이 확정이 됐기 때문에 주전들의 체력 안배를 계속해주고 있습니다.
네, 김하루 선수는 수비를 아주 저돌적으로 최선을 다한 후에 공격은 부담 없이 던지는 그런 본인만의 그 스타일로 잘 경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
네, 이 쿼터에 또 그레이 선수가 등장을 해서 박지수의 파울을 좀 많이 또 얻어줬고요. 박지수는 개인 반칙 두 개째. 네, 지금 이 쿼터 출발이 좀 좋지 않았는데요. 석점 두 개를 동시에 허용하는 장면이 지금 나오는데요.
네, 쓰리 투 zone press, zone defense를 하면서 지금 집중력이 떨어지면서 두 방을 맞고 나서 수비를 바꿨죠.
네, 자, 김단비가 석점을 하나 더 돌려줬고 신한은행은 오늘 석점 지원이 좋습니다. 여섯 개 석점이 전반전에 터졌습니다. 단타 선수가 예, 뭐든지 잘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장면이었고요. 유승희 선수의 석점이 터진 장면. 오늘 뭐 예, 현재까지 김단비 선수가 십오 분 이십사 초, 한 사 분 정도의 시간을 예, 계속해서 좀 쉴 수 있는 전반전이었어요. 단타스 십이, 십삼 득점에 박지수 십일 득점, 더블 포스터가 이십사 득점을 합작해주고 있습니다.
삼월 십일일 날 신한은행은 케이비를 충분히 이길 수 있겠구나라는 가능성을 아주 마음껏 열어주는 전반전이 끝났어요.
네, 큰 그림을 분명히 또 그리고 있을 예, 두 팀이 되겠고요.
그렇습니다.
강하정 선수가 패턴 플레이, 결국 버저비터까지 마무리하는 석점이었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또 또 한 번의 석점이 나오면서 바로 들어가는 모습이에요. <laughs> 예.
귀엽네요.
예, 자신감이 넘치는 예, 손튼 선수의 움직임이었는데요. 양팀의 전반전이 이렇게 예, 정리가 됐습니다. 사십삼 대 삼십팔 케이비스타즈가 앞서가고 있습니다. 잠시 후에 삼 쿼터로 이어드립니다. 인천 도어체육관입니다.